당신의 하루, 아직도 명함 정리와 고객 관리로 허비하고 계신가요? 수백 장의 명함, 끝없는 일정, 기록하기 귀찮은 회의록, 고객 카드도 정리해야 하고 명함, 할일, 회의록, 자동기록, 팀 협업, 고객관리 이 모든 것을 단 3분 만에 정리해주는 나만의 AI 업무비서, 나비서가 탄생했어요. 첫째, 3초면 QR 명함 교환이 완료되고 명함 교환 즉시 지인의 기업 정보와 취급 품목을 바로 알 수 있어요. 둘째, AI 노트 기능은 회의록을 자동 기록 후 요약해주므로 이젠 더 이상 수첩에 메모하거나 귀찮게 노트북에 입력할 필요가 없어요. 셋째, 아침이면 나비서 할일 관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을 알려주고 팀 업무, 상사 지시 업무까지 일목요연하게 관리해줍니다. 넷째, 미팅 내용은 고객과 회사의 실시간 공유가 가능하며 거래처별로도 자동 기록 관리해주므로 고객 관리가 너무 편리합니다. 다섯, 나비서 팀즈는 회사 일들을 관리해주고 팀원들 간 실시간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 외 AI 비즈니스 궁합 기능까지 제공하니 지인과 더 빨리 친해지게 하네요. 단순 명함 관리를 넘어선 나비서는 여러분의 업무 성과를 높이는 업무 비서입니다. 지금 바로 앱스토어와 구글플레이에서 나비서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스마트한 AI 업무 비서 나비서로 이젠 고객님도 AI를 활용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